수천 명이 한데 모여 줄을 당기는 장관을 선보이는 당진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가 요즘 한창입니다. 또 대청호에서는 음악을 들으며 봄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대덕 뮤직 페스티벌이 열리는 등 이번 주말 지역 곳곳에서 다양한 축제가 진행됩니다. 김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시작을 알리는 호루라기 소리에 맞춰 아이들이 분주하게 움직입니다. 입을 앙 다물고 작은 손으로 꽉 움켜잡은 줄을 온 힘을 다해 당기는 아이들. 이긴 팀도 진 팀도 함께 웃으며 한바탕 즐거운 추억을 만듭니다.
친구들하고 열심히 해서 재밌었어요.
목에 줄을 걸거나 앉아서 승부를 겨루는 다른 나라나 지역의 색다른 줄다리기도 즐길 수 있습니다.
세계 여러 나라의 줄다리를, 줄다리기를 경험해 보니까 완전 색다르고 친구들과 더 같이 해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았어요.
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된 당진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는 모레까지 진행되며 수천 명이 함께 줄을 당기는 본 행사는 행사 마지막 날 오후에 열립니다.